내가 생각해낸 게 있어.
뭔데?
뭔가 왠지 모르겠는데 요즘 운에 관련된 게 이렇게 재밌는지 모르겠어. 그래서 너랑 운에 관련된 가장 큰 거를 해볼까 해.
가장 큰 게 뭔데?
사실 우리나라에서 할 수 있는 운, 운 가지고 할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큰 거는 로또 아니야?
그, 지금 로또 한번 해보자고?
어, 로또를 지금 당장에 해보지 못하더라도 너랑 나랑 숫자를 딱 정해가지고 그대로 로또 한 다음에 해보는 건 어때?
어, 응, 어, 응. 형이 내 것까지 좀 사다 줘.
아니야, 그러면 만약에 너 거 사가지고 너 거 당첨되면 내가 먹어도 돼?
<laughs>
<laughs> 만약에 진짜 운 좋아가지고 너가 딱 했어. 너가 딱 했는데 막 백억 이렇게 나오면 내가 먹어도 돼? 안 되지.
그거는 안, 안 돼. 내가 수수료 십 퍼센트는 떼줄게.
어. 십 퍼센트, 십 퍼센트 할 거면 안 하지. 하면은 이게 주말에 나오나? 나도, 나도 보, 그 로또를 해본 적이 없거든?
나도 한 번도 해본 적 없어.
로또 쳐보자. 개재밌겠다. 나 로또 한 번도 안 해봤어. 와, 야, 저번 거 이천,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일 날 일 등 당첨금액 일십, 백, 천, 만, 십만, 백만, 천만, 억, 십억, 삼십일억.
십, 응. 막 일 등이 한 명밖에 없으면 혼자 다 먹는 거야, 그걸.
자, 번호가 총 여섯 개에다가 한 개 더인가 봐. 총 일곱 개를 하는 건가 봐.
어.
에, 숫자가 몇 번까지 있는 거지? 사십오 번까지 있네, 하나당.
사십오 번.
음.
떠오르는 거 일단 십팔. 그다음에
십팔, 이십팔, 삼십팔 해버려.
<laughs> 말도 안 되는. 어, 가? 오케이.
미친놈이네, 이거.
아니야.
<laughs> 존나 중구난방이네. 오케이, 이렇게 간다.
원래 중구난방하게 적어야 돼, 이런 건.
어, 오케이, 오케이. 나 이렇게, 나 저렇게 진짜 완전 정직하게 저렇게 사서 올게.
나도, 나도.
어, 토요일날 보자고.